Air Canada 비행기가 이륙을 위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륙장을 꽤 오래 지켜봤는데 이제야 겨우 한 대의 비행기가 오고 있네요. 평소 같으면 많은 비행기가 줄을 서서 이륙장에 들어왔는데 지금은 한 대의 비행기만 있습니다. 비행기 여행이 중단되었다고 말해도 될 것 같습니다. 3, 4분이 길다 할 정도로 이륙을 하던 그 많은 비행기들을 어쩌다 한번 볼 수 있는 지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세상을 사는 것 같아 마음이 답답해집니다. 비행기가 쏜살같이 하늘로 올라가 버리는 것이 마치 마지막 이륙인 것 같아 슬프기까지 합니다. 이제부터는 Canada 국내선도 국제선과 같은 수준의 검역을 실시한다 합니다. 열이 있거나 기침을 하면 탑승이 거절되겠지요. 만일 비행기를 타야 할 급한 사정이 있다면 코로나 바이러스와 무관하다는 의사 소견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착륙하려는 비행기를 보니 반갑습니다. 지금 국제선 비행기에 탄 승객들은 집으로 돌아오는 캐네디언이나 영주권자 아니면 특별히 입국이 허용된 워킹비자 소지자겠지요. 집에 도착하면 14일 동안 자가격리를 해야 하고요. 이를 어기면 75만 불의 벌금이나 6개월 감옥형의 무거운 처벌을 받습니다. 몇 대 안 되는 비행기의 이착륙을 보고 난 후 밴쿠버 공항 터미널로 갑니다. 터미널 진입도로에 드문드문 자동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만든 여행 중단 사태를 실감합니다. 바이러스의 세계적 확산, 즉 팬데믹의 이유로 첫째는 교통수단의 발달로 세계가 하루 이동거리에 들어왔고, 둘째로 식용을 위한 가축의 대량 사육이며, 그 다음으로는 지구의 무차별적 개발로 인한 미발견 바이러스의 출현과 지구 온난화라고 하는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결국 인재라는 거지요.
예상했던 대로 공항 터미널이 한가합니다. 노바스코시아주와 PEI주는 외국뿐만 아니라 다른 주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에게도 14일간의 자가격리를 의무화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 멈추지 않으면 조만간 다른 주들도 같은 조치를 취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Canada는 각 주별로 완전 봉쇄되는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지겠지요. 조용한 밴쿠버 공항 터미널을 지나가며 이번 팬데믹이 인재라는 말을 생각해 봅니다. StayHome, practice social distancing, 그리고 wash hands often을 실천하고 그 외에 매 순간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내 자신이 되기로 다짐해 봅니다.